야, 내가 다른 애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너 뭐하고 지내니? 야, 이런 한마디에 어마어마하게 상처받아요. 40대 중반의 아저씨입니다. 이마도 이렇게 원래 넓지 않았어요. 20대에는 파릇파릇했지. 응? 자, 그때 20대 초반이었을 거예요. 군대도 안 갔다 온 상태에서 다단계를 했어요. 했다고 해야 되나? 그냥 교육만 받다 끝난 것 같은데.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도 하죠. 친척 집에 갔다가 이모님을 뵀는데 이모님께서 연락처를 주고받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연락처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다음날 연락이 왔어요. 너 요즘에 어떻게 지내니? 20대 초반에 알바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을 텐데 팽팽 놀고 그랬어요. 개념이 없었지. 학교 휴학하고 놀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좋은 교육이 있으니까 가서 한번 같이 들어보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맛있는 것도 사준다고 하시길래 돈 한 푼 없는 백수인데 그렇게 불러주니까 감사하게 생각해서 나갔죠. 사람을 데리고 와서 교육을 받게 하고 물건이 팔리면은 이렇게 수익이 되고 이런 교육을 해요. 그럼 이게 뭔가 했더니 이모님께서는 이거 잘 들으라고, 살면서 이제 돈도 벌고 살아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이게 돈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열심히 들어라. 그래서 들었어요. 아, 이게 진짜 괜찮나? 이런 생각은 거의 드는 게 없어요. 처음에 그냥 들으라니까 들었어. 막 졸기도 하고. 아, 예, 오늘 뭐 재밌었습니다 해서 재미도 없었는데 이게 인사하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다음 교육은 또 언제 있대요. 다음 주 언제 있대요. 그래서 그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또 나왔어요. 그리고 또 교육 끝날 때마다 다음 교육은 또 언제 있대요. 매주 수요일에 있고 언제는 큰 콘서트장 같은 데서 또 사람 많이 모여서 하고 하니까 그때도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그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내 스스로 가고 있더라고요. 가서 듣고 가서 듣고 듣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좋은 일 같아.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얘기하니까 야, 반응이 장난이 아니에요. 제가 다단계에 대한 얘기를 만약에 10마디 하잖아요. 그러면 충고와 쓴소리가 20마디가 들어와요. 어우, 어마어마해. 이런 얘기들 너무 들으니까 스트레스도 어마어마하고, 또 그렇게 내가 다단계 하니까 이거에 대해서 같이 교육 한번 들어보고 내 얘기를 한번 들어봐, 이렇게 얘기를 들은 사람들은 연락이 안 돼. <laughs> 야, 언제 만나서 가자. 그래. 그러고 나서 바쁘대. 뭐 해야 된대. 약속이 생겼대. 엄청 빵꾸 내고 하다가 연락이 안 돼. 가끔 연락도 오던 친구들도 연락이 안 와. 막 그때 혼술 마셨다니까요. 혼자서 술 먹는 거는 정말 맛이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래, 혼자 마시기가 정말 쓰더라. 돈도 없어가지고 거의 깡술 마셨는데 그렇게 지냈어요. 너무 힘들었어. 가장 힘들었던 거는 외로움이지. 왜 계속 꾸준히 갔겠어요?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돈을 좀 벌어볼까 해서 나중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돈을 좀 벌어볼까? 그래, 사람들한테 얘기해보자. 사람들은 점점 멀어지고 연락하는 사람 점점 줄고 점점 혼자 고립되는 느낌? 지금 생각해보면은 정말 소중한 경험 같아요. 점점 혼자 고립됐을 때 외로움도 느껴봤고, 다단계 가서 여러 좋은 얘기들도 많이 해요. 그런 교육도 들어봤고, 누군가한테 주저리 주저리 설명도 해봤고, 참 이런 경험은 좋아. 좋은데 20대 초반인데, 20대인데 얼마나 혈기왕성해요. 누군가랑 대화하고 싶고 술 먹고 놀고 싶고 얘기하고 싶고 이럴 때인데, 물론 요즘에야 정신 바짝 차린 분들은 아르바이트도 하고 뭐 노가다도 뛰고 했겠지만은 모르겠어요. 그때는 그렇게 개념 없었던 것 같아요. 다단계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런 외로움을 감수할 수 있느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등가 교환의 법칙이라고. 강철의 연금술사에 나와요. 등가 교환의 법칙. 내가 엄청난 마법을 부리려고 하면은 내 머리털을 갖다가 바쳐야 된다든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뭔가 얻으려고 하면 잃는 게 있는데 이거는 얻지도 못하고 잃는 것만 있었던 것 같아. 그때 생각해보면. 지금은야 지나갔으니까 뭐 아유 즐거운 추억이네 하면서 웃으면서 얘기하지. 그때 당시엔 심각했다니까요. 너무 외로워요. 잘 생각해보면 너무 외롭고 돈 없고 그러면은 나쁜 생각도 할 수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도 해봐요. 다단계를 하고 있어. 그래, 다단계라고 하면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고 있어. 근데 점점점 너무 외로워지는 거야. 사람들은 내 얘기를 들어주지 않고 돈벌이는 안 되고, 물론 돈벌이 잘 되고 잘 살고 있는 분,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욕먹지 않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고 자부하는 분들은 그냥 하셔야죠. 당연히 뭐 잘 살고 있다는데 뭐 하라 말아야. 근데 내가 너무 힘들고 외롭고 돈 없고 자꾸 안 좋은 생각 들고 하는 분들은 멈춰보는 게 어떨까. 정말 아무리 좋은 일이랄지라도 내가 그 스트레스를 감당할 수 없다고 하면은 그거는 통상적인 좋은 일, 데이터적인 좋은 일, 너한테나 좋은 일, 다른 사람한테 좋은 일이 아닐까. 나한테 맞아야지. 아무리 좋고 괜찮은 약이라고 해도 내 몸에 안 맞고 나한테 안 맞으면은 그거 나한테 약 아니지 않나? 아무리 랍스타가 맛있다 하더라도 내가 랍스타 알레르기가 있고 그게 내 몸에 안 맞고 나는 맛이 없어. 그러면은 누가 그냥 줘도 안 먹게 되지 않을까? 나한테 맞는 일인지 그거부터 체크해 보는 게 어떨까요? 너무 잃는 게 많다니까. 상처가 어마어마해요. 진짜 이상한 놈도 있다니까. 친구 오랜만에 길 가다 보거나 뭐 오랜만에 연락되거나 어쩔 수 없이 만나야 될 자리나 아니면 통화해야 될 상황이 되면은 이런 거야. 요즘에 뭐하고 지내냐? 야, 잘 지내? 원래는 이거지. 야, 어떻게 지내냐? 잘 지냈냐? 이래야 되는데, 야, 뭐하고 지내냐? 야, 내가 다른 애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너 뭐하고 지내니? 야, 이런 한마디에 어마어마하게 상처받아요. 20대니까 감성이 여기저기 팍팍 터져나올 그 에너지들을 가지고 있잖아. 어디다 분출하고 해야 되는데 누구한테 하소연도 못해요. 그러다가 술 먹고 사고 치는 거야. 어? 누구랑 시비 붙고.
그래, 너무 얘기가 길어지니까 마무리를 하자. 사람마다 다 성향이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혈액형도 다르고 너무 천차만별 달라요. 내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것과 내가 잃는 것, 그리고 앞으로 잃을 것에 대해서 곰곰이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 주변 사람, 지인, 연락하는 거 그거 없어도 상관없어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외롭고 외롭고 상처받고 상처받고 하면은 처음에 상처가 아물기도 하지만은 아무는 것보다 상처를 받는 속도가 점점 점점 커진다고 하면은 사람이 진짜 어떤 생각하게 될지 몰라요. 성격도 바뀌고 점점 주눅 들고 사람들 피해 다니고 그렇게 될지도 몰라요. 그 상처가 아물지 않아서. 이거는 그런 사람들한테 하려고 한 얘기야. 소심해지고 약해지고 도망 다닐 수 있는 그런 성향에 대한 사람들한테. 물론 계속 노력해서 바뀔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너무너무 크다면 그 일에 대해서 고민해보자 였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내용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